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의 가격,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고정 댓글로 정리시켜 놓도록 하고요. 영상 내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져온 차량 또 가져왔습니다. 가장 인기 좋은 E클래스 E300 익스클루시브 차량 가져왔는데요. 그런데 이 차량 일반 익스클루시브가 아닙니다. 4매틱 익스클루시브이고요. 20년 형식이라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옵션으로 20년 형식이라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보다 더 추천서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외부랑 내부, 스펙과 정보 안내해드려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E클래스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E300 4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20년 6월에 최초 등록된 20년 형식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감에 따라서 타 익스클루시브 매물과는 완벽하게 차별화될 수 있겠죠. 해당 차량 주행거리 11만 킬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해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체건이 한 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성능기록부랑 보험이력 순차적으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도 말씀드려보도록 해봐야겠죠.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가능한 가격, 해당 차량 3,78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의 가장 큰 추천 요소는 등급 자체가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인기 좋은 익스클루시브 4매틱 등급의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플러스로 20년 형식이다 보니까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네요. 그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벤츠 자동차 E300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건 당연지사일 것 같습니다. 스펙과 정보, 너무나 좋은 정보를 갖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상품화 상태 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자동차 E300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좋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다 보니까 비주얼적으로 확실히 좋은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앞모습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이어서 널찍한 그릴 부분과 본넷에 있는 벤츠 엠블럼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널찍한 본넷 부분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더할 나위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당 차량 익스클루시브 전용 휠이 잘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하나 없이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좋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도 좋습니다. 해당 차량 입고가 되는 대로 저희가 타이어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으시겠죠? 타이어 트레드 충분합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차량으로 생각이 되네요. 널찍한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두운 계통이잖아요.
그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상품화 작업에 보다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품화 작업 잘 신경 썼는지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뒤 범퍼와 뒤 휀다, 이어서 상단, 중단, 하단, 전체적으로 측면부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측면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후면부를 한번 보면서요, 천천히 보도록 해볼게요. 네, 이어서 해당 차량 후면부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트렁크 상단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들어가게 되는 중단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더할 나위 없죠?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보여드리면서 하단부도 보도록 해볼게요. 후미등과 머플러 부분, 전체적인 범퍼 하단 부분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후면부도 역시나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해당 차량 이 옵션이 없으면 아쉽잖아요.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 넘어가 봐서 내부 옵션도 보도록 해볼게요. 네, 해당 E클래스 차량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도어 쪽부터 확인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zoom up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메모리 시트 물론 있고요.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젠틀맨 시트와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잠금 해제나 윈도우 컨트롤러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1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상태 충분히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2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도록 해볼 건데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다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 2열 시트 상태 너무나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2열에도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핸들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좌측을 보게 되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추천성이 강력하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겠죠. 깔끔합니다. 또한 좌측을 보게 되면 드라이브 관련 옵션과 헤드업 관련 옵션, 라이트 제어 장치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계기판도 보겠습니다. shakeless는 물론이고요. 벤츠 자동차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총 3가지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계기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취향에 맞춰서 세팅이 가능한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는 차량이에요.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관점을 센터 fascia 쪽으로 돌려서 보게 되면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이 우리를 반기죠. 미디어 플레이어나 내비게이션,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송풍구 부분도 굉장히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장치 컨트롤러나 미디어 트립, 차량 정보 트립 버튼들도 보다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센터 터널 쪽 보게 되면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과 컵홀더, 스마트키도 2개 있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 부분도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각종 드라이브 모드 옵션과 여러가지 옵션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위쪽을 보게 되면 벤츠 블랙박스가 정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썬루프 보여드리고 전체적인 분위기 띄워드리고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E300 익스클루시브 4매틱 등급 차량 보고 오셨는데요. 가장 인기 좋은 등급이다 보니까 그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호불호 없는 색상인 다크 그레이다 보니까 그 부분도 추천 요소입니다. 역시나 가장 큰 추천 요소는 20년 형식이다 보니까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편리한 주행이 가능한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네요. 이렇게 추천 요소가 많은 차량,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지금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일시정지해 주시면 보다 더 편리하게 보실 수 있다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E300 차량 안내해 드리면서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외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밑에 제 전화번호 뜨고 있는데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